공항 오자마자 너무 추웠어요. 셀프로 입국 심사했는데 범죄자 마냥 나왔어요, 샤갈. 미리 신청한 픽업 차량을 타고 홈스테이로 이동해요. 한국은 진짜 개 더운데 호주는 개 추워요, 개 추워 그래요. 제 홈스테이 방이에요. 이인실인데 책상도 없어요. 어렸을 때 간 할머니 댁 느낌. 먹을 게 없어서 홈맘이랑 장 보러 갔어요. 마트가 멀어서 차 타고 십 분 가야 해요. 다이어트 되겠어요. 사과가 무슨 백설공주예요. 동화 속에서만 보던 페아도 신기했어요. 어렸을 때 세계 과자점에서 봤던 팀탐도 샀어요. 홈맘이랑 대화하는데 영포자라 힘들었어요. 상호 답답한 상황이에요. 한 달 동안 열심히 영어 공부하겠다 다짐했어요. 같이 가는 언니가 슬리퍼 놓고 와서 사려고 했는데 비싸서 못 샀어요. 내일부터 다닐 버스 시간표도 미리 봐줬어요. 요거트에 넣어 먹을 애플 시나몬 그래놀라 샀어요. 근데 저는 시나몬을 안 좋아해서 그냥 그랬어요. 그릭 요거트, 팀탐, 틴탑 아니에요. 요거트. 팀탐 먹었는데 너무 달아서 한 개 먹고 포기했어요. 호주 간식 추천해주세요. 이거는 알고 보니 유명하대요. 꾸덕 그릭 딸기에. 완벽한 조화예요. 존마탱. 밖에서 먹으라고 했는데 불을 어떻게 켜는지 몰라서 어둠에서 먹었어요. 호주 너무 추워요. 수면 잠옷 꼭 가져와요. 내일부터 학교 가는데 기대해주세요. 끝.